자, 지금 현재 앞으로 만약에 신속통합기획 또는 공공재개발 이외에 민간재개발 지역을 보신다, 아니면 민간재개발 지역을 보신다, 그렇다면은 어떤 지역을 보셔야 되냐면은 재개발 지역을 선정, 지정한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먼저 노후도입니다. 그리고 과소필지라든가 호수밀도, 접도율, 이것 중에서 어느 정도, 이것들을 또 어느 정도 충족을 해야지 재개발 구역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후도는 필수적으로 갖춰야 되는데 노후도 요건 자체도 어느 정도 완화해 주긴 했지만 그래도 노후도는 필수적으로 갖춰야 됩니다. 그래서 노후도가 나오고 과소필지라든가 호수밀도, 접도율 이 부분도 어느 정도 충족하는 지역들은 어떤 지역들이 있는지. 네, 안녕하십니까. 부전자전티비의 신성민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많은 시청자분들이 내 집 마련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관심을 가지고 가장 눈여겨보는 게 바로 재개발 시장이죠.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어서 내 집 마련을 하는 주, 두 가지 방법 중에 첫 번째가 청약이었다면 오늘 이 시간에는 재개발을 통해서 향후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방법, 이 두 번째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실제적으로 많은 시청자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가장 주의 깊게 보는 게 바로 재개발 시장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 재개발 시장에서는, 재개발 시장 중에서는 뭐 공공재개발도 있고 공공주도 재개발도 있고 또 이번에 발표한 작년 십이월 달에 발표한 신속통합기획도 있을 거고 또 민간에서 주도하는 민간주도 재개발이 있을 거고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신속통합기획 그리고 공공재개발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조금 심도 있게 다뤄보고자 합니다. 조금은 조심스럽게 피해야 될 지역은 어떤 지역들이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들어가면은 어떤 지역을 들어가면 좋을지, 그리고 금액대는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속통합기획 그리고 공공재개발 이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먼저 한번 살펴보면은 전체적으로 신속통합기획, 이 신속통합기획은 작년 십이월 이십팔일 날 발표를 했고 스물한 개 구역을 발표했는데 그 이전에 이미 신속통합기획을 진행하겠다고 발표를 하면서 공모를 받았죠. 유월 이십팔일까지 공모를 받, 유월 이십팔일까지가 공모를 받았는데 신청한 구역은 총 몇 개 구역이냐? 백두 개 구역에서 신청을 했고요. 그 중에서도 서울시가 십이월 이십팔일 날, 십이월 이십팔일이죠. 십이월 이십팔일 날 지정한 거는 스물한 개 구역을 지정을 했습니다. 자, 이 스물한 개 구역은 아무래도 서울시에서 주도하는 그리고 민간 재개발, 신속통합 민간 재개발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사업기간 자체가 굉장히 짧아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신속통합기획의 가장 큰 장점, 재개발 사업 중에 이 기간이 굉장히 짧게, 예, 짧게 진행이 될 거고 또 빠르게 이렇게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 이 점은 좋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신속통합기획을 통해서 진행을 한, 하게 된다면은 아무래도 이 금액적인 부분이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신속통합기획으로 지정된 스물한 개 구역 같은 경우에는 금액대가 많이 들어간다는 점, 그리고 신속통합기획에서 떨어진 구역들, 나머지 팔십일 개 구역에 대해서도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한번 좀 짚어보자고요. 자, 총 서울시에서 신속통합기획은 백두 개 구역이 신청을 했는데 그 중에서도 은평구라던가 여기 보시면은 성북구라던가 아니면은 용산구, 지금 현재 이런 구역들, 이런 지역들 자체는 자, 은평구라던가 아니면 성북구라던가 용산구 같은 경우에는 이 지역에서만 총 열한 개 구역씩, 열한 개 구역으로 해서 세 개 구역에서만 삼십삼 개 구역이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구역에서도 한강이 이렇게 지나간다면은 이 한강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주로 강 북쪽에, 강 북쪽에 많이 포진되어 있죠. 이렇게 강 북쪽에 대부분 포진이 돼 있고, 강, 한강 아래쪽 강남, 강남 지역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강서 지역 한 개 군데, 뭐 아니면 구로구 네 개, 금천구 한 개, 관악구 세 개, 그리고 강남구에서는 네 개, 송파 두 개, 뭐 강동구에서는 세 개 구역 이렇게 신청을 했는데 주로 한강 이남, 이북 쪽에, 예, 강북 쪽에 이러한 신청한 구역이 많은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강북 쪽이 노후도가 많이 나오고 재개발이 시급한 지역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스물한 개의 지역은 아무래도 신청, 지정이 돼 있다 보니까 들어가는 투자 금액 자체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 기본적으로 이 신속통합기획에 지정된 구역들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는 금액 자체가 보통 최저 오억대, 육억대, 칠억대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데, 내가 어느 정도 여유 자금이 있다 그러면은 이 신속통합기획이 지정된 구역들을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왜? 어찌됐든 간에 서울시에서 주도하고, 음, 서울시에서 주도하고 이렇게 재개발이 진행이 된다면 재개발이 완성되는 기간 자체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내가 작은 금액으로 어찌됐든 재개발이 진행이 돼서 완성이 된다면은 투자 수익은 많이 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작은 금액으로 내 집 마련, 내 아파트를 마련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굉장히 좋은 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유 자금이 있다. 그리고 내가 그 신속통합기획에 지정된 지역에서는 거주 요건을 어느 정도 채우셔야 해요. 실거주 요건을, 실거주를 목적으로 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실거주 하신다는 생각으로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투자 금액이 좀 많이 들어간다. 그래서 한 오억대, 최소 오억대, 육억대, 칠억대 어느 정도 여유자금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다른 재개발 구역을 들어가셔도 좋고, 저는 신속통합기획에 지정된 구역을 들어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속도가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이 그만큼 빠르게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 스물한 개 구역은 어떤 구역들이 있는지 한번 실-, 살펴볼게요.
자, 각 구역구, 서울에는 스물다섯 개 구가 있습니다. 이 스물다섯 개 구역 중에 총 스물한 개 구역이 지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각 구마다 하나씩 지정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용산구라던가 아니면은 성동구, 중구, 중구는 아니고요. 은평구에서도 한 개 구역이 지정됐고 각 구 자치구에서 한 개 구역씩 선정이 됐는데 이 선정된 구역들을 보시면은 대부분 기존에 이제 정비구역으로 지정된 구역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됐던 해제된 구역들, 그런 구역들 위주로 조금 지정, 지정된 지역도 있고, 아니면은 기존에 노후된 지역, 노후된 지역들, 아니면은 뭐 재개발 요건을 갖추고 있는 지역들, 이 지역들 위주로 많이들 선정이 됐는데요. 이 자료는 제가 유튜브 제 채널에, 저희 채널에 올려놓을 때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요. 어, 이렇게 다운 받으셔가지고 좀 눈여겨보실 분들, 그리고 투자로서 보고 싶, 신속통합기획으로 지정된 지역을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 지역 일대를 좀 보시면은 좀 좋고, 이 신속통합기획에 지정되지 않, 지정됐다고, 지정되지 않은 지역들 총 팔십일 개 구역 있죠. 이 팔십일 개 구역도 투자로서 또는 향후에 신속통합기획이 총 오 회에 걸쳐, 오 차에 걸쳐서 지정된다고 하니까요. 나머지 이 회, 이 회차, 삼 회차, 사 회차, 오 회차까지 추가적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신속통합기획 이번에 지정, 예, 신청한 백이 개 구역 중 신, 지정된 스물한 개 구역을 제외한 나머지 팔십일 개 구역도 굉장히 투자 가치로서는 좋은 지역이고, 앞으로 노후도라든가 아니면은 재개발 요건인 과속필지라든가 접도율이라든가 호수밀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느 정도 적정성을 충족을 하고 있는 지역이라면은 투자로서 보면 좋습니다. 그런데 이 나머지 팔십일 개 구역도 금액이 어느 정도는 많이 들어갑니다. 최소 삼억대, 사억대, 오억대는 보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 애초에 신속통합기획을 공모를 시작하고 공모를 신청했다는 이유만으로 금액대가 기본적으로 과거에 뭐 한 삼억대, 사억대 이런 지역이었다면은 오억대, 육억대까지 가격이 상승해 버렸기 때문에 투자 금액 자체는 한 삼억대 또는 사억대, 오억대 지역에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이 정도는 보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신속통합기획 백두 개 구역에 신청을 했는데 이 백두 개 구역 다 괜찮은 지역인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이 백두 개 구역 중에 자, 지정된 스물한 개 구역이죠. 자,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이렇게 지정된 스물한 개 구역은 굉장히 좋은 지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내가 어느 정도 여유자금이 있다, 한 오억대, 육억대, 칠억대 여유자금이 있다 그러면은 무조건 이 스물한 개 구역을 들어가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나머지 팔십일 개 구역도 굉장히 좋은 지역이다. 왜? 추가적으로 신속통합기획은 앞으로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까지 추가적으로 공모를 통해서 지정을 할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여유자금이 조금 작게 있다, 한 삼억대, 사억대 이 정도 여유자금이 있다 그러면은 신속통합기획을 신청했던 나머지 팔십일 개 구역을 눈여겨보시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자, 다 좋냐 이렇지는 않아요. 이 신속통합기획 중에서도 조금은 피해야 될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해야 될 지역은 어떤 지역이 있는지 이 부분도 또 한번 살펴보게 하고요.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떨어졌거나 아니면 현금 청산자가 많거나, 그 다음 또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바로 이 공공재개발이죠. 서울 지역은 재개발이 진행된 게 한 군데도 없다.